에, 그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오늘 여기 온 것도요, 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 이런 불합리한 일들을 만나실 때 그냥 참고 넘어가지 말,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육십 대 여러분, <laughs> 좀 이렇게 저는 사십 대, 삼십 대 바쁘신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이런 걸로 또 그냥 불합리함을 받아들이시지는 않되 너무 또 이렇게 저, 저처럼 이렇게 하시게 되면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따지시기 바랍니다. 아, 그, 그래 와서 녹음이라도 해두세요. 이렇게 영상이라도 찍어두세요. 그래서 나중에, 어, 어떤 불이익을 당하실 때 그런 것들을 증거로 쓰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녹음하세요. 녹음, 내 목소리 들어가면 위법 아닙니다. 도청이 아닙니다. 내 목소리 들어가면 됩니다. 허락 안 받아도 됩니다. 동영상 촬영하세요. 상대방이 초상권이 있다고 주장해도 촬영하세요. 근무 시간 중에 괜찮습니다. 그거 죄가 아닙니다. 그거 수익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초상권 침해 주장할 수 없습니다. 공무원은 국민의 광범위한, 어, 관리 감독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어, 직무를 수행할 수가, 정상적인 직무를 수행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부패한 공무원들이, 어, 도둑과 짜고 사기꾼과 짜고 이렇게 시민들에게 갈취하는 거, 경찰이 직접 갈취를 안 해도 사기꾼들이 갈취해서 뒤에서 뒷거래가 있겠죠. 누가 그런 거 안 받고 이렇게, 어, 블랙박스 은닉해주고 그 사람들한테 받아서 <clears throat> 무고죄를 씌워주고 명예훼손을 씌워서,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복수를 해주고 그러겠습니까? 아, 청부살인이 아니라 이거 청부송치죠. 우리 국민들이 그러라고 민주당의, 더불어민주당의 권력을 드린 게 아니에요. 아, 물론 이제 지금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것도 나중에 한번 따져봐야죠. 문재인 대통령이, 어, 이렇게 정권을 장악할 때 세월호 문제나 박근혜 탄핵 때문에 뭐 몰표가 간 건 사실이지만 그것도 이제 나중에 밝혀지겠죠. 어, 어, 아무튼 시간 지나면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아무튼 시민들이 믿고, 어, 그렇게 표를 드렸는데 그 검수완박을 해놨어요. 에, 검사의 수사권을 뺏어서 경찰한테 에, 준 겁니다. 경찰이 무지막지한 권한을 갖고